그래프의 모양을 통해서 A와 B와 C의 부호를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다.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다. 그래프가 위로 볼록한 모양이다. 그러면 A가 영보다 작다. X축 상관없이 꼭지점이 Y축보다 왼쪽에 놓여 있다. 그러면 A와 B의 부호가 서로 같다. 오른쪽이다. A, B 부호 서로 다르다. 그래서 첫 글자를 같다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같은 A, B 부호 서로 같다의 의미고 다는 A, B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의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들은 꼭지점이 다 왼쪽에 있죠? Y축보다 왼쪽에 있죠? 그럼 A와 B의 부호가 서로 같다 해서 얘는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다. 얘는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다. 얘는 얘랑 얘는 꼭지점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죠? 얘는 A가 영보다 작다. 그러므로 B는 얘랑 반대로 영보다 크다. 얘는 A가 영보다 크다. 그러므로 B는 얘랑 반대로 영보다 작다. C는 X에 영을 넣었을 때 나오는 Y 값입니다. 즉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그럼 X에 영을 넣게 되면은 Y축 위에 나타나는 점이 C 값이 되겠죠? 오, 영보다 위에 있네. 그럼 C는 영보다 크다. 근데 이런 그래프라면 어, X, 여기 X에 영을 넣었을 때 요 값이 C인데 영보다 아래쪽에 있네요. 그럼 C 영보다 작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나머지도 판단해 봅시다. 파란색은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영보다 그치 작다. 꼭지점이 Y축보다 왼쪽이니까는 A와 B의 부호가 서로 같다. C는 했죠. 위쪽이니까 영보다 크다. 까만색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A가 영보다 크다. 꼭지점이 Y축보다 오른쪽이네. 그럼 A와 B의 부호는 서로 다르다 해서 반대가 되는 거고 C는 영보다 아래니까 영보다 작다가 되는 겁니다.